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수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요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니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이제 일곱 인, 일곱 나팔 재앙에 이어서 마지막 일곱 대접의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십오 장에서는 바로 이 네 생물 중 하나가 일곱 천사들에게 금 대접 일곱 개를 줌으로 말미암아 이제 십육 장에서는 그 천사들이, 대접을 받은 천사들이 대접을 땅에 쏟, 쏟음으로 말미암아 재앙이 그렇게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종 모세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이 절에 나와 있듯이 짐승, 그리고 짐승의 우상, 그리고 그의 이름의 수 육육육이죠. 그러니까 짐승과 짐승의 우상과 그리고 육육육, 그 인을 받지 않은, 거기에서 벗어나서 이긴 자들이 바로 유리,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노래를 부릅니다. 그 노래는 모세 노래, 어린 양의 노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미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이미 모세 노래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바로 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와 있는 모세 노래는 이집트 군대, 추격하는 이집트 군대가 홍해에서 매장되고 하나님께서 이집트 군대를 말, 말과 마병과 말 모든 그 이집트 군대를 몰살시키고 나서 그 바닷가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능력을 찬양하는 그 승리의 개가가 바로 모세 노래죠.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와 있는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이 그들의 눈앞에서 그 홍해가 다시 예, 물이 흐르게 됨으로 말미암아 바로 거기에 완전히 말과 마병이 삼켜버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패배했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군대 그 집요한 추격에서 벗어나서 이제 완전히 이 자유로워진, 완전히 승리를 만끽하는 그 노래가 바로 모세 노래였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 삼 절에 나와 있는 이 모세 노래는 모세 노래일 뿐만 아니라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이 삼 절과 사 절에 나와 있는 어린 양의 노래는 모세 노래와는 약간 좀 중점이 다르죠. 모세 노래는 이미 승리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일, 그 기적을 찬양하고 또한 그렇게 찬송하는 노래였지만 지금 삼 절과 사 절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네, 만국의 왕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러면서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나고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이죠. 즉 지금 이 어린 양의 노래는 바로 이미 하나님께서 마지막 일곱 대접의 재앙이 나와, 남아있지만 이미 이긴 승리한 자들이 하나님께서 그 일곱 재앙 가운데서도 역시 승리케 하시고 완전히 이길 것임을 확신하며 그렇게 부르는 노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십오 장 일 절에 나와 있죠. 하늘에 크고 이상한 일이 이적을 보았다. 또한 삼 절에 보면 크고 놀라우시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이 크고 놀라우신 그 일을 이미 확신하고 또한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렇게 이겼고 또 남은 그 일곱 대접의 재앙 가운데서도 심판 가운데서도 완전하게 멸망케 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을 완전히 패퇴시킬 것을 확신하며 부르는 그 노래가 바로 어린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오는 모세의 노래와는 조금 초점이 다른 그 점은 바로 그것이죠. 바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이미 일어난 일들에 대한 찬송뿐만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확신하면서 또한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부르는 승리의 개가 같은, 즉 앞으로 이뤄질, 이루어질 십육 장과 십칠 절, 십칠 장, 십팔 장 이렇게 큰 음녀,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당할 것을 이미 예견하고 그것을 믿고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 노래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죠. 다가올 심판 가운데, 재앙 가운데 또한 이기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짐승과 그 우상에게 절하는 그 사람들, 믿지 않는 그 자들에 대한 또한 짐승과 용을 완전히 제압하고 또한 그런 바벨론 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릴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부르는 승리의 노래가 바로 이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신앙이란, 믿음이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믿음이란 것은 이미 선취한다라는 것이죠. 즉 미래에 있을 일, 미래에 되어질 일을 미리 현재로 당겨와서 그것이 마치 이루어 현재 이루어진 것인 양 그렇게 찬송하고 찬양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어린 양의 노래와 같은 그런 믿음의 노래요, 믿음의 찬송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믿음도 바로 이런 것과 동일합니다. 정말 믿지 않는 사람처럼 앞으로 어떻게 일이 일어나게, 일어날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 불안하고 초조해하고 또한 노심초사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셨고 지금도 주님께서 나를 모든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지켜주셨고 또한 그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이, 크고 놀라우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미래에도 내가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도무지 알 수 없지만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놀라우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미래에도 완전하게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믿음 있는 자의 노래요, 믿음 있는 자의 예배요, 믿음 있는 자의 기도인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지금 그러한 로마 제국의 압제와 또한 이단과 거짓 교훈과 또한 여러 환난 가운데 있지만 그들이 이제까지 지켜주셨고 지금도 지켜주셨고 또한 이기게 하실 그 하나님의 능력, 어린 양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믿으며 고백하고 있는 것이 바로 어린 양의 노래입니다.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금 우리와 같은 그러한 어려움보다 정말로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목숨이 위태로웠던 그런 우리보다, 현재 우리보다 더 심각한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신실하시고 그 놀라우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이런 핍박 가운데서도 앞으로 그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놀, 이기게 하실, 이기게 하시고 또한 이긴 자로서 그렇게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그 그러한 믿음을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어린 양의 노래, 모세 노래를 부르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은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되었겠습니까? 얼마나 큰 핍박 가운데 능력이 되었겠습니까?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우리 시대에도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떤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제까지 우리를 신실하게 지켜주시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이란 믿음으로 우리는 이 어려움과 이 고통 가운데서 능히 이기는 자로서, 이긴 자로서 우리는 찬양과 경배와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금 우리 현대 교회들보다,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교회 성도들보다 정말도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던 그런 엄혹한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과거에도 현재도 그리고 미래에도 신실하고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이긴 자로서 그렇게 승리의 노래, 개가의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우리 상황이 어찌하든지 어렵고 힘들고 어렵든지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노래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 정말 주님께서 원하신 그런 믿음이 믿음의 사람으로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